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국사 완성자 류성완입니다. 쌤들 hi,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이제 딱 두 강 남았습니다. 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두 강만 들으시면 완강이라는 아, 놀라운 아, 선물이 쌤들 모두에게 갈 테니까요. 마지막까지 한번 힘내보시고 같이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개, 이십구 강 개헌의 역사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같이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팔 년이 되었습니다. 음, 사십팔 년이 되면서 어, 우리나라는 오십 총선을 겪었다고 했었죠. 예, 오십 선거에 의해서 이 선출된 에, 국회의원들이 있었습니다. 우린 그들을 뭐라고 한다고 했습니까? 어, 헌법을 만들었다고 해서 제헌국회라고 한다고 했었죠. 근데 이 제헌국회는요, 좀 특징이 있었어요. 임기가, 지금의 국회의원들은 임기 사 년이잖아요. 여기 국회의원들만 임기가 이 년이었습니다. 어쨌든 그게 하나가 있었었고요. 자, 이, 이들에 의해서 뭐도 만들었습니까? 헌법도 만들어지고 결과적으로는 정부가 수립되는 그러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헌국회에서 했었던 법치 활동 중에서는요, 유명한 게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의 민족 정서에 반했던 행동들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뭡니까? 음, 반민족 행위자 처벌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만들었던 게 뭡니까? 반민법이 되겠습니다. 반민법. 아, 그 다음에 농지개혁. 이미 북한에서는 사십육 년에 토지개혁을 해서 사람들한테 땅을 나눠줬거든요. 그래서 어, 그 당시에 우리 이 남쪽에서도, 남한 우리 정부에서도 그 요구들이 국민에서 꽤 많았어요. 그렇게 하면서 농지개혁을 하면서 지주계열이 그 계층이 소멸했었고요. 반민법은 시행은 됐지만 당시에 정부의 비협조적인 어, 태도로 인해서 아, 별다른 성과 없이 마무리되는 참 안타까운 면이 있었다라는 거 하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런데 사실은 사십, 이게 이 년이라고 했잖아요. 임기가 이 년이라고 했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사, 오십 년 오월에 또 총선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 이승만계가 몰락합니다. 어, 그러니까 그 상태 내에서는 사실은 어, 정권이 더 유지되기 힘들었었거든요. 그런데 무슨 사건이 터졌죠? 오십, 오십 년에서 오십삼 년까지 무슨 사건이 터집니까? 육이오 전쟁이 터지죠. 육이오 전쟁이 터집니다. 자, 어, 그 사이에서, 그 사이에서 오십이 년도, 오십이 년도에 우리나라에 일 차 개헌이 있었습니다.
일 차 개헌이 있었습니다. 요, 요 당시가 이제 전쟁 중이었었기 때문에 아, 뭐 당시에 뭐 이제 부산적인 뭐, 아, 부산 정치 파동 요런 이제 얘기가 나올 정도로 당시에 정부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 오십, 오, 오십 년 총선에서 당시에 이 여당 의원들이 몰락했었기 때문에 만약에 오십이 년도에 또 이 대통령을 간선제로 뽑으면 이승만이 대통령이 못 되는 거죠. 그래갖고 일 차 개헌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어, 대통령 간선제를요, 무엇으로 바꿉니까? 직선제로 바꿉니다. 음, 이제 국민들한테 직접, 음, 그, 이제 그 직접적인 투표로 이제 대통령을 뽑는 선거가 되겠죠. 사실 그 이유는 그 앞에 총선에서 져서 그런 것이다 라는 거 하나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어, 그런 사이 가운데 어쨌든 전쟁이 끝납니다. 전쟁이 끝나고 어, 우리나라 대통령은요, 그래서 아, 오십이 년에 또 어쨌든 대통령이 돼요, 이승만이. 그런데 대통령은 그 당시에 중임 제한이 있었어요. 자, 우리나라 대통령은 사 년을 하되 한 번 더 선거를 해서 좋으면 사 년을 하고 그까지 중임까지만 허용이 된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마치 지금의 미국 대통령이랑 똑같은 거예요. 미국 대통령도 사 년 했다가 어, 다시 선거에서 이기면 사 년 더 하는 팔 년 정도까지만 이거 최대잖아요. 그래서 대통령 중임제라고 하는데 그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오십이 년입니다. 아, 오십사 년입니다. 오십사 년도에 이 차 개헌을 합니다. 이 차 개헌을 합니다. 이 이 차 개헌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요, 사사오입 개헌이라고 그래요. 사사오입 개헌이다. 왜 그렇게 됐냐? 어, 쌤들도 대부분 아시겠지만 헌법을 바꾸려면 그 국회의원 정족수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국회의원 재적의원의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됩니다. 통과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어, 당시에 국회의원이 몇 명이었었냐면 이백삼 명이었었답니다. 이백삼 명에 그러면 삼분의 이니까 곱하기 삼분의 이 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나올까요? 백삼십오 점 삼삼삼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선생님들 몇 명 이상 되어야지 이 헌법이 통과될까요? 백삼십육 명이겠죠. 뭐 그건 뭐 더 말할 나위 아니, 아닙니까? 그런데 이걸 어, 개헌을 했더니요. 예, 투표를, 개표를 해봤더니요. 백삼십오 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어떻게 됩니까? 어, 백삼십, 삼십오 표가 나와서요. 이걸 뭐, 뭐 처리하냐면 부결 처리해버려요. 이거 통과되지 않았다. 근데 사실은 요 이 이 차 개헌의 내용이 뭐냐면 이런 겁니다. 이 개헌의 내용도 사실 문제가 좀 있었어요. 뭐냐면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 대통령 주임, 중임 제한을 철폐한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개인에 찍어서입니다. 초대 대통령도 이승만이죠. 이승만에 한해서 대통령 중임 제한을 철폐한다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좀 이게 법적, 왜 그러냐면 법은 한 개인한테 이렇게 직접적으로 그거 할 수는 없는 게 사실은 이 법률인데 그거 자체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게 백삼십오 표가 나와가지고 백삼십오 점 삼삼삼이 삼분의 이니까 백삼십오면 이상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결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당시에 이제 다른 논리를 갖고 옵니다. 무슨 논리를 갖고 나오냐면, 이거 어쨌든 부결을 해서 이제 다 해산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근데 문제는 야, 영 점 삼이라는 숫자는 인간의 영 점 삼이라는 숫자가 있어? 없잖아. 그럼 영 점 삼이라는 숫자는 버려야 된다. 백삼십오고, 그럼 백삼십오가 이상인데 백삼십오 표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뭐 해야 된다? 어, 가결이다! 라고 하면서 시간이 지나서요. 어, 며칠 시간이 지나서 뭐가 됩니까? 이것을 가결로 처리해버립니다. 사실은 우리나라 역사의 코미디죠. 예, 코미디죠. 그래서 요게 이제 가결이 되면서 이 차 개헌이 예, 그 이제 통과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오십육 년에서 대선에서 붙죠. 오십육 년 어, 대선에서 붙습니다. 음, 그래서 요 이 오십육 년 대선 결과 어, 당시 대통령으로서 누가요? 이승만이 당선이 되었었고요. 그 다음에 부통령으로서는 당시 민주당이었었던 야당이었었던 장면이 당선이 되었습니다. 근데 당시 사실 부통령은요, 어, 권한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권한은 유일하게 그겁니다. 대통령의 유고시. 그러니까 대통령이 갑자기 돌아가시거나 혹은 무슨 일이 생기게 되면 모든 권한을 부통령이 받습니다. 근데 이미 이때 이승만의 나이는 여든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여당에서는 이승만의 건강이 제일 문제였었겠죠. 정권을 유지하려면. 그래서 어쨌든 사 년을 잘 에, 당시 여당 입장에서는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육십 년 선거를 붙는데요. 육십 년 대선이 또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대선에서는 육십 년 대선이 또 있었겠죠. 육십 년 대선에서는 어떤 문제가 나왔냐면 이승만은 단독 후보였어요. 당시에 에, 대통령 후보자가 누구였었냐면 여, 야당 쪽에서는 음, 조병옥 아, 박사가 나왔었는데요. 조병옥 박사가 에, 선거 전에 에, 돌아가십니다. 그렇게 되니까 단독 선거였었고요. 문제는 부통령 이기붕을 당선시키기 위한 이 마, 어마어마한 선거 공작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린 그걸 가리켜서 뭐라고 합니까? 삼일오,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네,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삼일오 부정선거라고 합니다. 정말로 어마어마한 부정선거가 자행되었었고요. 자, 어, 그래서 결국에는 부통령으로 에, 이기붕이 당선이 돼요. 그러니까 이승만의 정치적인 양자라고 하는. 그런데 이 당시에 이게 어마어마한 사람들의 저항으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특히 뭐 부산이나 마산 그 지역 일대에서 많은 저항이 나오게 되었었고요. 어, 당시에 이거에 대해서 저항했었던 마산상고 일 학년생 김주열이 그 시위에 참가했다가 갑자기 실종이 되었었는데요. 어, 시간이 지나 그가 마산 앞바다에 눈에 최루탄이 박힌 상태에서 앞바다에 떠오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이 시위가 전국으로 확산됩니다. 우리는 그걸 가리켜서 무엇라고 합니까? 맞습니다. 선생님들이 알고 계신 사일구 혁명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당시 사일구 혁명의 결과 누구요? 당시 대통령 이승만의 하야를 어, 일으켜내었던 것이겠죠. 자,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 부정선거자를 처벌하기 위한 그 개헌이 있었어요. 이 부정선거자, 이 삼일오 부정선거자들에 대한 처벌을 위해서 헌법을 만들었습니다. 그걸 삼 차 개헌이라고 하고요. 삼 차 개헌이라고 하고요. 그러고 나서 또 법을 바꿔요. 사 차 개헌으로 해가지고 아, 우리나라 이제 대통령제 말고 의원 내각제로 가자라는 개헌이 있었습니다. 제가 요건 다른 내용을 안 쓰는 이유는 삼, 사 차는 사실은 어, 시험 문제 내에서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중요한 거는 조금 이따 다 필기한 다음에 한 번에 알려드릴게요. 자, 그런 것들이 있었고요. 자, 그러고 나서 의원 내각제. 우리는 그래서 요 앞에 시기까지는 이승만 정부라고 하고요. 요거는 이제 장면 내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당시에 이제 의원 내각제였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데 육십일 년 당시에 어, 군인들이요, 어, 군사 정변을 일으키죠. 그게 뭡니까? 오일육 군사 정변을 일으킵니다. 정변을 일으켜서 어, 다시 이제 에, 군인들이 이제 통치를 하게 되었었죠. 그리고 나서 법을 바꿉니다. 그게 언제냐면 육십이 년에 법을 바꿔요. 그게 뭐냐면 오 차 개헌입니다. 오 차 개헌에서는 다, 당시 이 의원내각제 정부를 다시 뭘로 바꾼 겁니까? 대통령제 선거로 바꾼 겁니다. 그러고 나서 육십삼 년에요. 육십삼 년에요. 대선을 붙죠. 이때 이제 이 대선에서 누구랑 붙냐면, 누구랑 붙냐면, 예, 박정희와 윤보선이 붙습니다. 어, 이건 상당히 박빙 선거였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표에서 이렇게 막, 어, 뒤집어지면서 결국에는, 예, 박정희가 대통령이 되게 되는데요. 육십일 년부터 육십삼 년까지를 이제 박정희 군정기라고 아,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용어 중에 국가재건 최고회의라는 게 있습니다. 아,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이 박정희였었다라는 거 하나 더 추가적으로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이제 정부가 쭉 유지되었었죠. 그러고 나서 육십오 년도에 육십오 년도에 무엇을 맺게 되죠? 한일 기본조약. 우리가 어, 선생님들이 아시는 한일 협정을 맺게 됩니다. 한일 협정도 맺고요. 그 다음에 베트남에 파병도 하게 되는 음, 그런 어, 진행하는 것들이 있었죠. 자, 그리고 나서 실제로는 요거 사 년 뒤니까 언제입니까? 육십칠 년 대선에서 또 붙어요. 윤보선이랑. 근데 그때 또 박정희가 또 이깁니다. 그때는 좀 육십칠 년 대선에서 넉넉하게 이겨요. 그러고 나서 육십구 년도예요. 육십구 년도는 좀 중요합니다. 육십구 년도에 개헌을 합니다. 그 개헌이 뭡니까? 육 차 개헌인데요. 육 차 개헌. 이 육 차 개헌을 가리켜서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삼선 개헌이라고도 부릅니다.
앞으로 대통령은 몇 번까지 할 수 있다? 세 번까지 할 수 있다라는 헌법이 나오게 되었던 것이겠죠. 이게 삼선 개헌입니다. 이게 통과가 되고요. 삼선 개헌이 통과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붙는 대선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대선입니까? 칠십일 년 대선입니다. 칠십일 년 대선입니다. 칠십일 년 대선에 누구랑 붙죠? 박정희와 당시 사십 대 기수론을 주창했었던 디제이 김대중과 붙게 됩니다. 김대중과 붙게 됩니다. 이때 역시 박정희가 이기게 되었죠. 이기게 되었죠. 어, 물론 요거가 오십만 표 정도밖에 나지 않는 아주 간발의 차이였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칠십이 년도에. 그러니까 이 칠십일 년 대선, 그러니까 한 번만 국회의원 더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왜 그러냐면 육십삼 년에 대선 당선됐죠. 육십칠 년에도 당선되고 칠십일 년 당선됐으니까 이제는 마지막인데요. 오히려 그 헌법을 또 바꿔버립니다. 그게 뭐냐면 어, 칠십이 년도에 칠 차 개헌. 칠 차 개헌. 이 개헌을 뭐라고 합니까? 유신 헌법이라고 합니다. 유신헌법. 어, 유신헌법은요, 어, 기본적으로 아주 초헌법적인 권한을 어, 갖게 되는, 어, 당시에 대통령 자체가 초헌법적인 권한을 갖게 되었던 게 바로 이, 이 유신헌법이 되겠습니다. 어, 국회의원 삼분의 일 본인이 거의 그 대통령이 임명 형태로 이제 갈 수 있고요. 대법원장 뭐 전부 다 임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국회의원의 제명권이 있습니다. 너 국회의원 아니야 라고 해버리면 그냥 국회의원 이제 아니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간선에 의해서 대통령이 당선이 됩니다. 통일주체 국민회의라는 그 대통령 선거인단 같은 걸 만들어서요. 거기서 어떻게 됩니까? 어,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 반대하는 사람. 그래서 당시에 요거 이제 육 년 그 대통령 임기는 요 칠 차 유신헌법에 의해서 어떻게 되냐면 육 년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육 년 뒤에 또 선, 그 하게 되는데요. 그때 무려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찬성으로 당선이 되는 그런 정말로 뭐, 어, 어마어마한 권한을 갖게 되었었던 초헌법적인 권력을 가졌었던 게 바로 요 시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칠십이 년부터 칠십구 년까지를 우리는 무슨 시대라고 합니까? 아, 칠십구 년까지를 어, 유신시대다라고 하는, 아, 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것에 대한 저항도 있었습니다. 아, 칠십육 년 삼일에, 삼월 일일에요. 삼일 구국선언 같은 것도 있었고, 백만인 뭐 그, 어, 개헌청원 서명운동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움직임이 아니라 칠십구 년에 어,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게 뭐죠? 어, 와이에이치 무역 사건에 의해서요. 어, 와이에이치 무역이라는 무역회사가 있었었는데요. 거기에 이제 여직공들한테 월급을 주지 않고, 어, 당시 사장이요. 어, 부사를, 회사를 부도내버리고 그냥 이제 막 도망간 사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몇 달씩, 몇, 몇 년씩 그 월급을 받지 못한 여직공들이 막 항의를 합니다. 그래갖고 어디에 들어갔냐면 당시 야당이었었던 신민당 당사에 들어갔고 항의를 하거든요. 그런데 경찰들이요, 야당을 완전 무시하는 행위를 보입니다. 야, 그 당사에 바로 들어가갖고 여직공들을 막 그냥, 어, 강제로 연행해 가는데 이때 막 한 명이 떨어져 죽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아무리 유신시대지만 야당에 대한 이 인정이 너무나 이 인정받지 못한다 그래갖고요. 당시에 야당 총재가 누구였냐면 와이에스 김영삼이었거든요. 김영삼이 외신 기자들 앞에서 아주 신랄하게 당시 정권에 대해서 비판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김영삼이 제명이 돼요. 이 김영삼 제명으로, 이 와이에이치 무역 사건 이후로 김영삼 제, 제명으로 어디죠? 부산 마산 지역에서 부산 마산 지역에서 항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이름하여 부마 항쟁입니다. 이 부마 항쟁이 일어나는데 이 부마 항쟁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를 놓고 당시에 어, 유신 정권의 뭐 이인자, 삼인자 이제 자리를 놓고 있었던 뭐 김재규와 차지철의 이 대응. 결국에는 그 과정에서 터졌었던 게 뭡니까? 십일육 사건입니다. 어, 십일육 사건이 터지게 되면서 어, 유신의 에, 최정점에 있었던 박정희가 에, 갑작스럽게 서거하게 되는 그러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한 움직임에서 어, 새롭게 등장했었던 신군부 세력 있죠? 전두환, 노태우를 필두로 해서 어, 그들이 예, 정권을 탈환했었던 게 십이 십이 예, 쿠데타가 되겠죠. 십이 십이 음, 정변이 그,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사건이 이루어졌었다는 거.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 육십삼 년부터 칠십이 년까지는 박정희, 요걸 우리 흔히 말하는 삼공화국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칠십이 년부터 칠십구 년까지 요걸 사공화국, 유신공화국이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요 위에 걸만 한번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사십팔 년부터 육십 년까지를 이승만 정부, 일공화국 우리가 흔히 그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육십 년부터 육십일 년까지 장면공화국이라고도 하고요. 아니면 그냥 장면정부, 이공화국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예, 박정희 군정기, 박정희 군정기. 여기 이 육십일 년에서 육십삼 년까지 있었던 것 중에 가장 어, 대표적인 게 뭐라고 했습니까? 국가재건 최고회의. 국가재건 최고회의의 의장이 박정희입니다. 아, 고, 그러면서 이제 헌법을 바꾸면서 어, 대통령 선거를 다시 이제 하게 되었었던 게 요 이제 흐름장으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지금 어쨌든 칠 차까지 나왔죠? 자, 좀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그러한 배경 가운데서, 음, 그러한 배경 가운데서 이제 에, 팔십 년이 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팔십 년이 왔습니다. 자, 팔십 년에 그 신군부 세력이요. 어, 아주 이제, 아, 당시에 좀 약간 정통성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막 어마어마한 이제 반대 시위 같은 것들이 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나오게 되니까 어떤 움직임이 있었습니까? 음, 광주 지역에서 그것에 대한 특히 이제 김대중이나 이런 그 김대중을 잡아들이고 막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광주 지역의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었었는데요. 그래서 거기에 공수부대를 어, 투입시켜 가지고 어, 그, 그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아주 가혹한 이제 행위를 했었던 그걸 뭐라고 하죠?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라고 하죠. 요 팔십 년에 있었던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게 돼서, 물론 요 앞에는 뭐 서울의 봄 사건이나 이런 것들도 있었습니다. 자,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있었고요. 자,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 이후로 어, 법을 하나 다시 바꿉니다. 우리는 그것을 무슨 개, 몇 차 개혁이라고 하냐면 팔 차 개헌이라고 합니다. 요 이후로 나오는 게 팔 차 개헌입니다. 자, 팔 차 개헌에서는요. 팔 차 개헌에서는 어떤 움직임이 있었을까요? 일단 대통령은 단임제다. 단임제다. 그런데 몇 년 단임제다? 칠 년 단임제. 그래서 이때 어, 대통령이 된 사람이 누굽니까? 전두환이죠. 예, 전두환이 칠 년 동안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팔십팔 년 이월까지 이제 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있었던 것이겠죠. 자, 그런데 요 팔십 년대 중반을 살다 보니까 오히려 경제가요, 생각보다 이 세계 경제나 이런 것이 예상과는 달리 상당히 좋게 돌아갑니다. 우린 그걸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죠? 삼저 호황이다 라는, 삼저 호황이라는 이제 표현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요 경제적인 부를 바탕으로 새롭게 등장했었던 세력들이 있습니다. 우린 그걸 누구라고 합니까? 중산층이라고 하죠. 중산층이 등장하게 되었었고요. 이 경제적으로 성장했었던 중산층이 이제는 민주적인 절차까지 요구해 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돼서 팔십칠 년도에 팔십칠 년도에 우리도 이제 대통령 우리 손으로 뽑게 해주세요 라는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 그런데 이때 이것을 이 도화선이 되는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그게 뭐냐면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입니다. 당시 서울대를 다니고 있던 대학생인 박종철이 에, 경찰한테 잡혀 들어간 지 며칠 안 돼서요, 갑자기 죽음으로, 우리한테 죽음으로 다가옵니다. 어, 그런데 경찰이 나와서 한다는 얘기가요, 아이, 그 왔는데 아, 난 누구를 우리 조사하는 과정에서 박종철 불렀다. 그러면서 야, 걔 어딨어? 그러고 딱 한 대 쳤더니 갑자기 앉아있던 그 박종철이 억 하고 죽더라. 그럼 나, 난들 어떡하냐 라고 하고 들어갑니다. 이건 전 국민의 아주 분노를 자아내게 됐죠. 이게 이제 박종철 사건인데요. 이 박종철 사건이 그 유명한 뭡니까? 이게 딱억 사건입니다. 딱 하고 쳤더니 억 하고 죽었다라는 딱억 사건이 나오게 되면서 당시에 사람들의 분노를 자아냈습니다. 특히 그리고 이 박종철 이 고문치사 사건의 이 진실을 밝혔었던 게 우리나라 이제 천주교 어, 계열이 되겠죠. 예, 그렇게 되면서 당시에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이 이 예, 박종철의 시신을 부검했었던 그 의사한테 음, 이것이 물고문의 흔적이 보인다라는 게 알려지게 되면서 이게 아주 전국적인 시위 예, 열풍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아, 이거 이제 법, 법 바꾸자, 우리가 직접 우리 손으로 뽑겠다라는 움직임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었었는데요. 어, 그러한 움직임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당시 정부에서는 이런 조치를 발표합니다. 이게 뭡니까? 사일삼 호헌 조치입니다.
호헌이란 건 뭐냐면 헌법을 보호하겠다, 수호하겠다라는 의미죠. 자, 그러면 어, 헌법을 호-, 보호하고 수호한다는 건 좋은 거 아니야? 아니요. 근데 그 헌법이 뭡니까? 대통령 간선으로 뽑는, 간선으로 뽑는 지금의 헌법을 보호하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저 팔 차 헌법을. 그러니까 여기서 더 다른 이제 시위가 나오게 되었었고요. 요 시위 가운데 등장했었던 게 뭡니까? 맞습니다. 유월 민주항쟁이 되겠습니다. 유월 민주항쟁이 되겠습니다. 유월 민주항쟁. 자, 유월 민주항쟁의 결과 결국엔 육이구 선언으로 당시 정부 여당이 대통령 직선제안을 받아들이게 되었었던 것이겠죠. 자, 그러면 이 유월 민주항쟁의 결과로 나왔었던 게 몇 차 개헌입니까? 맞습니다. 구 차 개헌입니다. 자, 구 차 개헌의 핵심 내용은 뭡니까? 대통령을 간선제에서 우리의 손으로 직접 하는, 직접 뽑는 직선제로 뽑되 대통령은 몇 년? 오 년이고요. 한 번만 할 수 있는 단임제가 유지된다. 요게 지금의 우리나라 현행헌법입니다. 아직까지 그 이후로는 안 바뀌었으니까요. 팔십칠 년 시월에 바뀌고 나선 지금까지 유지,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들. 자, 이렇게 되면 아, 이제 독재 정부를 이제 군사 정부를 타도하고요. 상당히 좋게 이루어진 것 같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이 팔십칠 년 십이월 대선에 그해 십이월 대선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때 그 대선이 그 유명한 일로 삼김의 대선입니다. 그래서 누구누구가 나왔었냐? 노태우, 노태우, 그 다음에 김영삼, 김대중, 그 다음에 김종필. 우리가 소위 말하는 삼김의 시대가 이때가 되겠죠. 그런데 이때는 사실은 김영삼과 김대중 둘 중에 한 명만 아마 양보를 했었으면 분명히 군사정부가 무너지면서 새롭게 아마 우리나라 전체 역사가 많이 바뀌었을 거예요. 그런데 둘 다 양보하지 않습니다. 둘 다 양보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한 배경 가운데 어떻게 됩니까? 삼십육 퍼센트라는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 역사상 가장 최저 득표율로 노태우가 당선이 됩니다. 노태우가 당선이 됩니다. 자, 노태우는 몇 년, 몇 년부터요? 팔십팔 년 이월부터 어, 나오게 되었었고요. 실제로 이렇게 등장했었던 어, 이 노태우 정부는요. 음, 노태우 정부는요. 노태우 정부는 요 이 구십 년대 되면서 우리나라, 아, 그 전 세계적으로 이제 공산주의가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서 예, 팔십팔 년부터 구십삼 년 이월까지 하게 되는데요. 요때 이제 노태우 정부 아니겠습니까? 노태우 정부 때, 요때 가장 핵심적인 산업이 뭡니까? 맞습니다. 북방 외교입니다. 북방 외교라는 건 뭐냐면 북쪽에 있는 국가들, 대표적으로 공산권 국가들과 수교를 합니다. 뭐 소련이라든가 당시에 이제 러시아라든가, 아, 그 다음에 중국 이런 국가들과 이제 수교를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구십삼 년부터 년까지는요. 누가 있습니까? 와이에스 김영삼이 하게 되었었고요. 김영삼은 정권 초기에는 인기가 어마어마하게 좋았습니다. 뭐 금융실면제 했었고요. 하나의 척결 이런 것들 막 밀어붙이면서 인기가 좋다가 아, 참 가장 가슴 아프게 뭐가 있었습니까? 예, 아이엠에프 사태를, 아이엠에프 예, 구제금융을 예, 예, 받게 되었었던 그런 이제 안타까운 그런 이제 모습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 구십팔 년을 얘기할 때 우리가 얘기하는 게 요 이 그러니까 구십칠 년 대선이 되겠죠. 어, 이때 누가 됩니까? 요, 요 사건을, 요 사건을 예, 평화적 정권 교체라고, 우리나라 역사에서 최초로 평화적으로 정권이 교체돼서 그래서 등장했었던 대통령 누굽니까? 이천삼 년까지 그가 누굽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천 년에 뭐 그 남북 정상회담을 하고 육일오 공동선언을 발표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 요거는 저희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대통령, 뭐 노무현 대통령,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명박, 박근혜 요렇게 이제 정권이 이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었다라는 것들 한번 잘 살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상당히 많은 내용을 단시간에 말씀드려서 조금 힘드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예, 전체적으로 또 여러 선생님들이 같이 살아오셨던 시대이기 때문에 제가 한 방에 이렇게 같이 한번 정리해 드렸습니다. 이거 보면 한번 한눈에 딱 보이지 않으셨나요? 예, 좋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딱 한 강 남으셨습니다. 다음 강에 뵙도록 할게요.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역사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완!